안녕하십니까, 김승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공개키 암호 방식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공개키 암호 방식은 비대칭키 암호 방식이라고도 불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칭키 암호 방식은 암호문을 만드는 송신자와 암호문을 풀어보는 수신자가 사전에 비밀리에 만나서 암호화 시와 복호화 시에 사용되는 비밀번호를 서로 비밀리에 교환해야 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가 군용으로 쓰이던 시절에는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었으나 인터넷 등과 같이, 인터넷 쇼핑몰 등과 같이 불특정 다수와 거래를 할 때는 이러한 면대면 접촉, 사전에 만나서 면대면 접촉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새로운 암호 방식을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공개키 암호 방식입니다. 공개키 암호 방식에서는 암호화 시킬 때 사용하는 공개키와 복호화 시킬 때 사용하는 키, 일명 개인키가 서로 다른 그런 암호 방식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물쇠와 열쇠의 개념을 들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러한 공개키 암호 방식은 일반적으로 엔피 문제라고 불리우는 컴퓨터에서도 풀기 어려운 문제들을 기반으로 구성한다고, 설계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공개키 암호 방식을 구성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엔피 문제로는 소인수 분해 문제와 이산대수 문제가 있는데요. 오늘은 소인수 분해 문제를 이용한 rsa 공개키 암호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공개키 암호 방식의 개념은 디피와 헬만에 의해서 칠십육 년도에 제안이 되었습니다. 공개키 암호 방식의 개념 자체는 아주 간단하지요. 각 사용자마다 자물쇠에 해당하는 키와 열쇠에 해당하는 키를 가지고 있어서 암호문을 보내려고 하는 사람은 자물쇠를 공개된 장소에서 구해서 그 자물쇠로 문서를 암호화시킨 후에 상대편에게 보냅니다. 그러면 그 자물쇠에 해당하는 열쇠를 알고 있는 사람만이 그 암호문을 풀어볼 수 있게 되지요. 이 경우에는 자물쇠는 공개된 장소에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비밀리에 만나서 암호화 키를 교환해야 되는 그런 대칭키 방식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자물쇠나 열쇠를 전자적으로 구현하는 일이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도를 했으나 실패를 했고요. 실제 상용화시킨 것은 그로부터 이 년 후인 그 천구백칠십팔 년도의 일입니다. rsa 암호 방식이 최초로 실용화된 암호 방식인데요. 이것은 리베스트와 샤미어, 에이들만 이 세 사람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서 rsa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sa 암호 방식은 그 이름 자체가 개발자 세 사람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가운데 있는 사람이 그 개발자 중에 R에 해당하는 리베스트라는 사람이고요. 좌측에 있는 사람이 샤미르, S에 해당하는 샤미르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끝에 있는 사람이 에이들만, A에 해당하는 에이들만이라는 사람입니다. 리베스트라는 사람은 뭐 지금 엠아이티의 교수로 있고, 샤미르라는 사람은 지금 이스라엘의 교수로 있으면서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데스를 해독하는 획기적인 방법을 개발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에이들만이라는 사람은 제가 전 시간에 암호를 연구하는 사람은 컴퓨터의 미래 모델, 차세대 컴퓨터에 대한 이론적인 연구도 많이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이들만은 요새 차세대 컴퓨터의 하나인 디엔에이 컴퓨터와 암호 해독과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실제로 디엔에이 컴퓨터에 대해서 많은 연구 업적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rsa 암호 방식은 기본적으로 소인수 분해 문제라고 불리는 엔피 문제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소인수 분해 문제라는 것은 어떠한 수가 주어졌을 때 그것들의, 어, 그것이 무슨 수의, 무슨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졌는지를 묻는 문제인데요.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수 분해 문제라는 것은 다음과 같이 어떠한 수가 주어졌을 때 이것들이 어떠한 수, 어떠한 소수들의 곱으로 이루어졌는지 찾는 문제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숫자 다섯 개를 주고 이것이 어떤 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라고 물어보면 우리 쉽게 계산해서 그 곱한, 곱셈한 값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천사백십구 곱하기 천구백삼십삼은 계산기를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일팔이공육 구이칠이라는 수를 주고 이것이 어떤 두 수의 곱으로 이루어졌는가 하고 묻는다면 그것은 그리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지금의 경우에는 숫자가 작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면, 뭐 반나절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면 구해낼 수도 있지만, 만약에 요 개개의 숫자들 P, Q, R, S, T 이런 개개의 숫자들이 이백오십육 비트 이상이 된다면, 아주 이 이백오십육 비트 이상의 수가 된다면 이것을 소인수분해, 이것을 곱한 값을 소인수분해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엔피 문제에 속하게 됩니다. 실제로 리베스트와 샤미의 에이들만은 처음에 알에스에이를 개발했을 당시에는 그것을 특허 신청하면서 특허가 등록될 때까지 비공개에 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개발한 알고리즘의 안전성을 시험해보기 위해서 Scientific American이란 잡지에 다음과 같은 백이십구 자리 합성수에 대한 소인수분해 문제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푸는 사람에게 백 달러의 상금을 걸었습니다. 이것이 천구백칠십칠 년도의 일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요. 이것에 대한 해답은 실제로 십칠 년이나 지나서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에나 발표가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네 명의 수학자가 전 세계 이십오 개국에서 자원봉사자 육백 명을 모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육백 명이 자신의 컴퓨터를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한 후에 앞서 보여드렸던 백이십구 자리 합성수에 대한 소인수 분해 문제를 풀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온 결과값은 다음과 같은 결과값이 됐고요. 이 사람들은 그 상금인 백 달러를 받게 되었지요. 실제로 우리가 최근에 들어서 암호를 설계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어떠한 공격자들이 혼자서 어떤 암호를 해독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의 공격자가 서로 인터넷을 통해서 정보를 교환하면서 같이 협동해서 암호 해독하는 것을 고려하, 고려한 상태에서 암호 시스템을 항상 설계를 합니다. 이런 대표적인 어떤 협업을 통한 일처리의 어, 시초는 우리가 SETI at Home이라고 불리는 어떤 그 미국의 한 프로젝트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SETI at Home은 미국에 가면 그 굉장히 큰 레이더가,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는 곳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평원에. 이 안테나들은 우주에서 날아오는 전파들을 수신을 하는데요. SETI at Home 프로젝트는 뭐냐면 이 전파들을 분석해서 이것들 중에 의미 있는 신호가 있는지를 분석해내는 프로젝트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미국에 있는 슈퍼컴퓨터만으로는 이런 방대한 양의 신호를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으므로 SETI at Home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어, 거기서 일정한 어떤 screen saver를, 화면 보호기를 각 사용자는 자신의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용자가 컴퓨터를 쓰지 않는 쉬, idle time, 쉬는 시간에 이 screen saver가 동작하면서 이 screen saver가 일정한 데이터를 SETI at Home 홈페이지로부터 내려받아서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전 세계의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를 이용하면 좀 더 일처리를 빠르게 할 수 있겠지요. 요새는 암호 해독도 이와 같은 협업을 통해서 해독하는 방식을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다시 소인수분해 문제로 돌아와서요. 제가 아까 소인수분해 문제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면 굉장히 풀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소인수분해 문제, 어떤 합성수가 주어졌을 때 그 수를 구성하는, 그 수를 구성하고 있는 소수들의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그 문제를 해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길어지는데요. 다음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좌측에 있는 것은 비트 사이즈를 얘기를 합니다. 어떤 합성수, 주어지는 수가 오백십이 비트, 오백칠십육 비트, 구백육십 비트, 천이십사 비트일 때 걸리는 시간은 이런 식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밉스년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밉스년은 초당 백만 회의 연산을 수행하는 컴퓨터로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연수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뭐 이러면 굉장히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실제로 이러한 것들은, 어, 오백십이 비트만 돼도 우주가 탄생한 나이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그것을 해독하는 데 걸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강의를 지금 듣고 계신 분들께서는 야, 그러면 지금 컴퓨터 말고 굉장히 획기적인 컴퓨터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도 이런 어떤 소인수분해 문제가 안전할 수 있겠느냐, 엔피 문제가 안전할 수 있겠느냐라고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는 튜링 머신에 기반해서 폰 노이만의 방식인 연, 폰 노이만 방식을 따라서, 어, 구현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산을 순차적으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명령어를 주면 그 명령어를 순차적으로 수행하는 어떤 그 순차적인 머신이 됩니다. 하지만 슈퍼컴퓨터에서는, 차세대 컴퓨터에서는 컴퓨터 자체가 병렬성을 갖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양자 컴퓨터인데요. 양자 컴퓨터에서는 우리가 일반 컴퓨터에서 쓰는 비트를 쓰는 것이 아니라 큐빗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 큐빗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비트는 영 아니면 일, 둘 중에 하나의 정보밖에 표현을 못하지만 양자 컴퓨터에 쓰는 큐빗은 영과 일을 동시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두 숫자를 동시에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양자 컴퓨터에서는 병렬 계산 및 병렬 처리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소인수분해 문제나 이산대수 문제 등 지금의 엔피 문제들은 양자 컴퓨터를 동원하면 꽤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첫째로 양자 컴퓨터는 아직 이론적인 단계고요. 그 양자 컴퓨터가 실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암호를 연구하고 있는 사람은 차세대 컴퓨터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암호 방식은 뭐 rsa 방식이나 엘가말 방식처럼 소인수분해 문제나 이산대수 문제만 기반, 에 기반한 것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실제 여러 가지 다른 엔피 문제보다 훨씬 더 어려운 문제에 기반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암호 방식이 출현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견딜 수 있는 암호 방식은 이미 상당수가 제한되어 있고 또, 어, 많이들 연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이러한 차세대 컴퓨터의 특성을 그 연구한 그 특성을 이용한 암호 방식도, 어, 암호 방식들이 어느 정도는 상용화되어 있는 것도 존재합니다. 그러면 이제 소인수 분해 문제를 이용해서 rsa 암호 방식을 어떤 식으로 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sa 암호 방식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페르마의 소정리를 이용한 암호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다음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공개키 암호 방식은 자물쇠와 열쇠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갑순이는, 갑돌이와 갑순이는 먼저 인터넷 게시판 같은 공개된 장소에 자기 자신의 자물쇠를 공개를 합니다. 여기선 자물쇠를 뭐 갑돌이는 삼십일, 갑순이는 십삼 이렇게 두 개의 숫자로 공개를 했다고 하겠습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각각의 자물쇠에 해당하는 열쇠, 갑순이의 경우에는 십삼분의 일이 되겠지요. 이 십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것을 비밀리에 자기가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갑돌이가 갑순이에게 A라는 글자를 암호화시켜서 보내고자 한다면 A라는 글자를 갑순이의 자물쇠에 해당하는 십삼이라는 글자로 암호화시킵니다. 어떠, 어떻게 암호화시키냐면 A라는 글자는 아스키 코드로 육십오라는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그럼 이 육십오에 십삼 승을 하게 됩니다. 육십오에 십삼 승을 하면 다음과 같이 보이는 이러한 숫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숫자를 갑순이에게 전달을 하면 갑순이는 이 숫자에 자기 자신의 개인키인 십삼분의 일 승을 하게 됩니다. 십삼분의 일을 하면 십삼과 십삼분의 일이 서로 역원이니까 지워지지요. 지워져서 다시 육십오라는 글자가 나오고 육십오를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글자로 바꾸면 A라는 글자로 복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방식의 문제점은 누구든지 어떤 역원의 개념만 안다면 십삼이란 자물쇠를 보고 누구든지 아, 이거 열쇠는 십삼분의 일이네. 곱하면 서로 일이 나오니까요. 이런 것을 쉽게 유추해낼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자물쇠를 구입할 때 이것이 누구든지 쉽게 이 자물쇠를 풀어낼 수 있으면 그것을 어떤 문을 잠그거나 어떤 물건을 보관하는 데 사용하진 않지요. 그래서 rsa 암호 방식이 역원의 개념을 이용하긴 합니다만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단순한 역원의 개념을 사용하진 않고 좀 더 복잡한 어, 역원의 개념을 사용을 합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sa 암호 방식에서 역원의 개념을 좀 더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나머지 연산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modulus 연산이라고도 말씀을 드리고요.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modulus 연산이란 예를 들어 십삼 mod 십이라고 우리가 쓰면 그것은 십삼을 십이로 나눈 나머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럼 십삼을 십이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 되겠지요. 그래서 십삼 mod 십이는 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십삼 시를 오후 한 시라고도 표현하지요. 그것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의 십칠 승을 하면 일이구, 일사공, 일육삼이라는 수가 나옵니다. 이 수를 가지고 야, 일이공, 일사공, 일육삼에 몇 승을 거꾸로 하면 다시 원래대로 삼이 나올까 하면 누구든지 십칠의 역원은 십칠분의 일이기 때문에 요 네모에 들어갈 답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역원의 개념을 사용하지는 않고요. 이렇게 아래와 같이 모드 연산을 통해서 문제를 좀 더 어렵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삼의 십칠 승을 한 후에 이 값을 이천칠백칠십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천오백오십삼이 나옵니다. 그러면 천오백오십삼에 다시 몇 승을 해서 그 나온 값을 이천칠백칠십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십삼이 나올까? 라고 묻는다면 위의 문제보다 훨씬 복잡하게 되지요. 이 경우에 답은 물론 백오십칠입니다. 이런 백오십칠을 알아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나머지 연산을 이용해서 rsa 암호 방식을 구성을 하는데요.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rsa 암호 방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rsa 암호 방식은 소인수 분해 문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소인수 분해 문제 중에서도 특히 페르마의 소정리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하는데요. 사실 페르마라는 사람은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페르마라는 사람은 원래 그 어떤 취미 생활 비슷하게 수학에 대해서 연구를 했지만 실제 그 사람이 남긴 많은 이론들이 어, 수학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페르마란 사람은 자기 자신이 연구한 이론에 대해서 어떠한 논문이나 책을 쓴 것은 아니고요. 그냥 자기가 읽고 있던 책 아니면 연습지 아니면 편지에다가 아, 난 이런 이런 이론을 발견했다. 이것은 증명을 어떻게 한다. 이런 식으로 메모 형식으로 기술을 했다고 합니다. 후대에 와서 그런 메모들을 모아서 이제 페르마의 이론들 해서 책으로 냈다고 하는데요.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라는 것은 뭐냐면 n이 어떤 수가 n이 이보다 큰 경우에 x의 n승 플러스 y의 n승 equal z의 n승을 만족하는 양의 정수 x의 x, y, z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입니다. 페르마가 이러한 정리를 언급하면서 책의 한 귀퉁이에다가 나는 이것을 증명하기 위한 정말 놀라운 증명법을 알아냈다라고만 기술을 했고 실제 그것을 어떻게 증명하는지는 기술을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수학자들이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실제 이것이 증명된 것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프린스턴 대학에 있는 와일즈에 의해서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는 굉장히 유명한 문제고요. 실제 rsa 암호 알고리즘을 사용할 때 쓰이는 것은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가 아니라 페르마의 소정리라고 하는, 페르마의 작은 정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페르마의 소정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르마의 소정리란 P와 Q가 소수일 때 P와 Q로 나누어지지 않는 양의 정수 M에 대해서 M의 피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 승을 한 값을 P 곱하기 Q 한 값으로 나눠주면 나머지가 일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구십에 십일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십삼 마이너스 일 승, 이것은 십 곱하기 십이 승이 되겠죠. 구십에 백이십 승을 한 값을 십일 곱하기 십삼 한 값으로 나눠주면 그 나머지가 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페르마의 작은 정리, 소정리가 실제로 rsa 암호 방식에서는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이 페르마의 소정리와 더불어서 많이 사용되는 게 유클리드 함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유클리드 함수란 무엇이냐 하면 다음 그림과 같이 유클리드 함수에 E, P, Q 세 숫자를 주면 이 함수는 내부 어떤 연산 절차에 따라서 이 곱하기 D 한 값이 일이 나오는 D 값을 출력을 해냅니다. 이때 어떤 경우에 일이 나오냐면 이 곱하기 D 한 값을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준 나머지가 일이 나오는 그런 D 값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D 값은 어떤 성질을 갖게 되냐 하면 m의 어떤 수 m에 이 곱하기 d승을 한 값은 모두 p 곱하기 q상에서 다시 원래 m이 나오는 성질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실제로 왜 그렇게 되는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클리드 함수는 말씀드렸듯이 E, P, Q 세 개의 숫자를 줬을 때 다음 수식 이 곱하기 d는 일 모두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 이 수식을 만족하는 d 값을 어, 출력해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수식의 의미는 이 곱하기 d 한 값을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 한 값으로 나누어 주면 그 나머지가 일이 나온다는 뜻이죠. 그것은 다시 풀었으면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곱하기 d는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한 값에 어떠한 상수배, 여기서 c는 상수가 됩니다. 상수배 더하기 일 한 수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양변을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주면 요것이 나머지가 영이 나오지요. 그래서 나머지는 끝에 한 일, 요것만 남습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d에 모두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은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어, 어떤 수의 몇 승, 이 곱하기 d승을 했을 때 어떤 성질을 갖냐면 m의 이 곱하기 d승한 값은 다음과 같이 m의 c 곱하기 피 마이너스 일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승으로 풀었을 수 있고요. 이것은 다음과 같이 c를 밖으로 뽑아내서 m의 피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 승의 전체의 c승 한 값 곱하기 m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때 m의 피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큐 마이너스 일 승은 페르마의 소정리에 의해서 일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일로 지워지고 끝에 최종적으로 모두 p 곱하기 q상에서 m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앞서 배웠던 페르마의 소정리와 유클리드 함수가 실제 rsa 암호 방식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sa 암호 방식은 다음과 같이 실제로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갑돌이와 갑순이는 먼저 자기 자신의 공개키와 개인키를 공개를 합니다. 아까는 단순하게 공개키, 자물쇠를 십삼이라고 했고 그 십삼에 해당하는 열쇠를 십삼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러한 역원관계는 쉽게 해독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모드 연산을 이용해서, 나머지 연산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갑순이는 두 개의 숫자를 자기의 자물쇠로 공개를 합니다. 하나는 십삼이고 하나는 modulus, 나눠주는 수인 백사십삼이 되겠습니다. 이때 백사십삼은 십일과 십삼을 곱한 값입니다. 이렇게 공개를 했을 때 만약에 갑돌이가 갑순이에게 Z라는 글자를 암호화시켜서 보내고자 한다면 Z는 아스키 코드로 구십입니다. 이 구십에 십삼 승을 해서 백사십삼으로 나눈 나머지 값 백이십구를 전송하게 됩니다. 백이십구를 전송을 하면 이 백이십구를 수신한, 수신한 갑순이는 백이십구에 자기 자신의 개인키 삼십칠 승을 해서 그걸 백사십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냅니다. 그럼 다시 구십이 나오고 이것은 아스키 코드로 바꾸면 다시 원래 수인, 원래 글자인 Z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십삼으로부터 비밀키인 삼십칠을 구해내려면 백사십삼이 어떤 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지, 여기서는 십일과 십삼이 되겠지요. 이것을 알아내야지만 유클리드 함수를 이용해서 공개키에 해당하는 개인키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가 아주 큰 경우에, 나눠주는 modulus 수가 아주 큰 경우에는 소인수분해 문제가 어렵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두 수의 곱, 어떤 P와 Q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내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알에스의 안전성은 소인수분해 문제에 기반을 한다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공개키 암호 방식, rsa 암호 방식은 사전에 비밀리에 만나서 키를 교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게 인터넷 쇼핑몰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rsa 암호 방식, 공개키 암호 방식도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전 시, 저번 시간 이 강에서 설명드렸던 대칭키 암호 방식에서는 우리가 암호화 시킬 때 어떤 수의 순서를 바꾼다든가 아니면 글자를 다른 기호로 바꾼다든가 하는 단순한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공개키 암호 방식에서는 무슨 뭐의 몇 승, 뭐 더하기 빼기 이런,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지요. 그것도 작은 수에 대한 연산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큰 수, 오백십이 비트 이상이 되는 수에 대해서 이러한 복잡한 연산을 수행합니다. 이것을 다정도 연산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다정도 연산, 오백십이 비트 이상이 되는 큰 수를 삼십이 비트 씨피유를 갖는 컴퓨터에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개키 암호 방식은 대칭키 암호 방식에 대해 비해서 굉장히 느린 속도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공개키 암호 방식의 단점으로 존재를 하고요. 이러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혼합 암호 방식, hybrid crypto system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rsa 암호 방식은 이러한 속도 문제 외에도 안전성 상에도 몇 가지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uzanne이란 에스 유 제트 에이 엔 엔 이라는 암호 방식을 공, rsa 암호 방식을 써서 암호화시킨다고 하겠습니다. 이때 공개키는 삼이 되고 나누어주는 수는 삼십삼이 됩니다. 암호화시킬 때 어떤 수의 십, S, S는 아스키 코드로 십구라고 하고요. 십구의 삼 승을 해서 삼십삼으로 나눠주는 수는 이십팔이 되지요. 이런 식으로 쭉 암호화시켰을 때 N이라는 글자는 똑같은 숫자로 암호화가 됩니다. 그러면 이 암호문을 중간에, 중간에 도청을 한 공격자는 이 암호문에 대해서 해독하는 것은 어렵지만, 아, 이 암호문, 이 암호문 이십팔, 이십일, 이십일, 오, 오, 이십육에 똑같은 글자가 두 개가 연속해서 들어있구나 하는 정보는 쉽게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partial information, 부분 정보 문제라고 그래서 rsa 암호 방식의 안전성을 해하는 큰 문제점으로들 많이 지적을 합니다. 이런 것을 실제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패딩 값, 어떤 문서를 그냥 암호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문서 뒤에 랜덤한 패딩 정보, 잉여 정보를 삽입해서 같은 문자라 할지라도 서로 다른 숫자, 서로 다른 암호문으로 암호화될 수 있도록 실제로 scheme을 설계를 합니다. 어, 이런 것도 단순하게 숫자를 붙여서는, 단순한 패딩을 붙여서는 안 되고요. 안전성이 검증된 패딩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어, 좀 전문적으로 얘기해서 이러한 패딩 방법으로 오에이이피, Optimal Asymmetric Encryption Padding이라는 scheme이 존재하고 실제 표준 문서에서는 이러한 오에이이피 암호 방식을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sa 암호 방식은 일반적으로 소인수 분해 문제라는 엔피 문제에 기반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가 곱하는 문제, 예를 들어 어떤 두 수를 주고 곱하는 문제는 쉽게 계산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수를 주고 이게 어떤 소수, 어떤 수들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찾아내는 소인수 분해 문제는 곱하기 문제보다 매우 그 난이도가 어려운 복잡한 엔피 문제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암호에서 사용되는 수는 이러한 어, 작은 수의 곱이 아니라 굉장히 큰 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제 각각의 수에 따른 어떤 문제의 복잡도, 푸는 데 걸리는 시간을 살펴보면 어떤 수의 크기가 오백십이 비트만 되더라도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밉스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일 밉스 년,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밉스 년이라고 하는 것은 초당 백만 회의 연산을 수행하는 컴퓨터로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년이 걸린다는 의미고요. 비트 사이즈가 증가함에 따라서 실제 걸리는 연수는 기하급수적으로 급, 급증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오백십이 비트는 이 점 일 곱하기 십의 육 승 년이지만 천이십사 비트의 경우에는 일 점 사 곱하기 십의 십 승 년이 되겠지요. rsa 암호 방식은 이러한 소인수분해 문제를 이용하는데 갑순이가 자기 자신의 공개키인 십삼과 백사십삼을 공개를 하면 문서를 보내려고 하는 사람은 이 공개키를 이용해서 구십의 십삼 승 모드 백사십삼의 연산을 합니다. 그래서 백이십구란 나오, 백이십구란 숫자를 보내면 갑순이는 자기 자신의 비밀키인 삼십칠로 문서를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초의 공개키 암호 방식인 rsa 공개키 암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앞서 이 rsa 공개키 암호 방식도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것을 해결하는 방식이 어떤 것이 있는지 혼합 암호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